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세계유산축전 수원화성 개막공연 기억의 축성이 이십삼 일 화서문에서 펼쳐졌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저희 수원에서 활동하는 국악연이단 하랑과 타악연이단 꼭두가 같이 모여가지고 오늘 공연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 네.
자, 이제 잠시 후에 이천이십삼 년 세계유산축전 우리 수원 화성의 개막을 알리는 개막 공연이 곧 시작될 텐데요. 자, 그런데 우리 공연을 하기 전에 지금 우리 관객분들 얼굴을 보니까 얼굴을 찌그리고 아니 몸이 이렇게 하고 굳어 있으면 되겠습니까? 자, 허여! 자, 우리 풍물패와 함께 신명나게 한판 놀아보면서 우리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봅시다. 때로라 통풍! 화이팅! 박수! 박수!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자, 우리 저 뒤에 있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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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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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여기 이백삼십 년 전 이 우리 정조대왕님의 이 수원화성이 이 척추 때 우리가 함께 모여갖고 몇 날 며칠 밤을 새가면서 피땀을 흘려갖고 이 성을 세웠다 그 말이요. 나만 세운 것이 아니라 우리 장인들 어디 있냐, 장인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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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와라, 나와, 나와. 아이고, 아이고. 자네들 그 소개를 그냥 대충 넘어가지 말고 멋들어지게 한마디 시켜.
에이, 멋들어지게.
나는 이 성안의 돌들을 깨고 부수고 다듬은 석수요.
옳거니.
아, 나는 목수요. 이 성 안에 들어가는 기둥이며 대들보며 내 손을 거치지 않은 것이 없소이다.
그렇지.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해. 어? 돌과 나무만 있으면 이 성이 뚝딱 만들어지겠는가? 나는 이 화성의 자랑인 벽돌, 저 벽돌을 굽는데 얼마나 좋아. 박수 한번 주시오. 아이고, 고맙소. 벽돌을 구운 사람이야.
아이고, 뭐 기술만 있다고 다 장인인겨. 밥심이 중요하지. 어? 간장, 게장, 고추장, 장! 장중의 장! 내가 주방장이야.
아이고, 아이고, 나는 사실은 자네들도 욕받지만 자네 장인이 진로
맞아 맞아.
어, 맛있어, 맛있어.
이뻤네. 꼭 여자라서 그런 것이 아니고 하여튼 잘했고, 그러지나 <clears throat> 이 양반들이 뭐 돌도 깎고 쌓고 하는데 저는 가만히 있었느냐. 내가 누군고 하니 우리 정조 대왕님께서 딱 소리를 한자락 하시는데 화공을 불러라 그래갖고 화공이란 말이오. 근데 내가 화공이 여러분들이 이, 이 양반들이 돌을 촥촥 장인들이 쌓고 있을 때 내가 붓을 하나 착 들고 착착착착착 착착 여기는 장단을 치는 거다.
아,
착착착착착착 착 해갖고 바로 화성성역 의궤를 그린 만든 사람이라고나 하니까 이럴 때는 박수가 있고 좋은 마당에 우리가 옛날 정조대왕 시절에 이 대왕님께서 이 돌에다가 전부 다 사람들 백성들 이름을 착착착착착 썼다 이 말이요. 그게 시방부터 내가 호명을 하면은 우리 후손들과 우리 저기 오신 양반들하고 인사를 합동 인사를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먼저 환영사에 우리 이재준 수원 특례시장님이 먼저 올라와서 인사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아, 시장님 올라오시죠.
예, 수원 특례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원시장 이재준입니다. 아, 정말 많이들 오셨네요. 이제 가을입니다. 가을은 축제의 계절인데요. 축제 그러면 대한민국의 가장 자랑스러운 도시가 우리 수원입니다. 네 개의 축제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수원 어, 세계 유산 축제가 오늘부터 삼 주간 이 화성 곳곳에서 행궁 또 행궁동 주변 일원에서 여러분들을 맞이할 겁니다. 주로 어떤 얘기냐? 오늘 개막식부터 시작되는데요. 우리 백성들의 얘기입니다. 어, 축성 당시에 장인, 또 인부, 벽돌공, 또 어, 목수들 이야기, 그분들의 이야기의 삶과 또 그들의 애환, 그들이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분들의 얘기를 개막식에서부터 곳곳에서 축제 형태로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많이 즐기, 즐길 준비가 되셨죠? 네. 그리고 또, 어, 시월 칠일, 팔일, 구일에는 이제 육십 년 된 우리가 자랑하는 세계가 또 자랑하는 수원 화성문화제가 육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 일어나고요. 또 팔일, 구일에는 창덕궁에서부터 우리 수원 또 화성까지 정조대왕 능행차 퍼레이드가 이번에는 시민 참여 이천 명이 참여해서 아주 멋지게 개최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할 준비가 되셨죠?
이제는 관객이 아니라 퍼레이드의 주체로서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 있느냐? 또 우리 저 여기는 화서문인데요. 창녕문 쪽에 가면 칠월 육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밤마다 아, 정말 멋진 미디어 아트쇼가 열립니다. 미디어 아트쇼의 그 수준이 아마 세계적인 겁니다. 여러분 많이 연인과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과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국회의원 김영진 의원님과 김승원 의원님도 오시고요. 또 이재식 부의장님과 많은 시도의원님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유관단체 어, 분들도 많이 오셨네요. 특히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실 분들은 이 화성축전 때 설계와 감독을 하신 분이 누구시죠? 다산 정약용 선생님입니다. 아, 이걸 끝내고 억울하게 옥, 옥살이를 하다가 유배를 당하셨는데 십칠 년 내 유배 생활을 마치고 어디에 정착했냐? 본인의 고향인 남양주에 정착해서 유수, 그러니까 원님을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돌아가신 곳이 남양주인데 남양주의 어, 정약용 다산 선생님을 대신해서 우리 최재성 전 의원님이 오셨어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가을은 축제의 계절입니다. 축제를 가장 잘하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도시, 어, 여러분들은 새롭고 빛나는 시민들입니다. 잘 보시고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문소리, 어, 다리 문이고 소리, 다리 찼으게 소리가 난다 이 말 아니고.
아따 잘한다.
왔다 왔다 왔다. 이제 이 처녀한테 맡기고 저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가을밤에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수원 화성을 사랑하는 많은 관람객 여러분들 모시고 이렇게 마이크를 잡게 돼서 진심으로 어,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이천이십삼 세계유산축전, 유네스코에 등재된 세계유산의 가치를 온 국민과 향유하기 위해서 기획된 축제가 되겠습니다. 그중에서 올해는 백제 역사유적지구와 전남 순천과 함께 이곳 정조대왕과 우리 선조들의 지혜와 꿈이 담긴 수원 화성이 이렇게 선정이 돼서 여러분과 개막 공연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수원 화성을 뒤에 두고 함께 하고 있는데 아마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들은 늘 가까이에 수원 화성을 두고 있어서 어쩌면 이 수원 화성의 소중함을 가끔 잊곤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가까운 가족이라든가 우리가 늘 숨쉬고 있는 공기에 대한 소중함을 깜빡깜빡 잊어버릴 때가 있죠. 그래서 아무쪼록 이번 축전을 통해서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들께서 수원 화성의 소중함과 그리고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좀 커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랑스러운 세계유산 앞에서 오늘 개막 공연 기억의 축성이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 기억의 축성, 이 주제에는 과거부터 오늘까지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수원 화성의 기억을 미래 후손들까지 소중하게 이어가자라는 의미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이백삼십 년 전 기술과 정성으로 축조된 이 성을 정말 많은 노력으로 만들어간 장인들과 백성들의 기억을 함께 되돌아보면서 수원 화성의 가치를 기억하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게 됩니다. 첫 번째 공연부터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첫 무대는 성을 쌓은 장인들이 스트리트 댄스로, 장인들의 모습을 스트리트 댄스로 표현한 무대가 되겠습니다. 당시 수원 화성을 만든 장인들의 모습을 현대적인 퍼포먼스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장인의 꿈, 수원 화성을 만든 사람들, 이 무대로 오늘 개막 공연의 문을 열겠습니다.
네, 여러분 프리즘 무브먼트 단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왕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우리 수원 화성을 축조했던 우리 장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것은 서민들의 이야기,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 아닐까 생각되고요. 이렇게 이백삼십 년 전에 수원 화성을 축조했던 장인들의 모습을 스트리트 댄스로 여러분께 선보여드렸습니다. 수원 화성과 좀 연관이 있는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 혹시 아시겠어요? 바로 이십이입니다. 왜냐하면 전국에서 올라온 스물두 개의 직종의 장인들이 이 수원 화성을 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여러 분야의 기술의 집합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존경에 마지 않는 이 정조대왕이 조선시대에 이십이 대 임금님이셨죠. 네, 그래서 이십이라는 숫자를 발견했고요. 더욱더 놀라운 것은 이, 이번에 펼쳐지는 축전이 올해 시작해서 시월 십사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무려 이십이 일간 이어집니다. 네, 아, 그렇죠. 이럴 때 와 해주셔야. 네, <laughs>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숫자 얘기를 하면 모두가 집중하는 이유가 있죠. 바로 숫자를 통해서 다양한 것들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원 화성이 세계유산으로 인정을 받았던데, 어, 큰 역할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화성 성역 의궤였습니다. 어, 이 의궤에는 수성 화성을 축조하던 경위와 물품과 또 장인들의 명단, 건설 방식, 도면까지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의 소중한 기록 유산이지요. 이 기록을 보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수원 화성을 생생하게 바라볼 수가 있고요. 또 늘, 늘 잊혀지지 않게 기억을 남기기 위해서 사진도 찍고 또 일기도 쓰고 기록도 하죠. 아마 이곳을 함께 방문해 주신 여러분께서도 사진 찍고 또 영상도 남길 텐데 이것은 수원 화성이 앞으로 미래에 가는데 또 다른 기록으로 우리 가슴속에 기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펼쳐진 이막은 기록에서 기억으로 라는 주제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과거와 현재로 연결되는 기억의 순간들을 경기 시나위 오케스트라와 퓨전 국악밴드 동양 고주파가 함께 할 텐데요. 경기 시나위 오케스트라는 장태평 부지휘자의 지휘 아래로 여러분과 함께 멋진 음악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음악, 기록에서 기억으로.
경기 시나위 오케스트라와 그리고 동양 고주파 밴드의 협연 무대 기록에서 기억으로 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름다운 곳에 기록된 모든 것들이 또 우리 마음속에 또 다른 기억으로 자리 잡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우리 전통악기와 서양 악기의 협연으로 과거와 현재를 잇는 정말 소중한 가치와 의미를 담은 무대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해주신 수원 페리체 코러스, 아, 그리고 권선구 영통구 여성합창단, 경기 소년소녀 합창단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모아서 우리의 기억으로 만들어갈 아름다운 미래에 대해서 노래를 좀 해봤습니다. 지금 이곳에 함께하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께도 수원 화성이 오늘로 또 더 좋은 내 기억이 쌓여서 함께 추억으로 남겨지지 않을까라는.
제가 이 경기민요 중에 태평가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요. 어, 아마도 이 화성을 축성을 할 때 이 국민들이, 이 백성들이 어, 나라가 태평성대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짓지 않았나라는 생각에서 태평가로 한번 문을 열어봤습니다. 소리봉! 소리봉 심영경! 야! 야, 다음! 소리봉! 하지야! 예! 시우! 하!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아버지!
예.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화정성이길래 이렇게 시끌벅적하니?
예, 경기 시나위 오케스트라가 수원 화성에서 우리 세계유산 축전을 한다고 이렇게 연주를 합니다.
오야,
아이, 그나저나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시끌벅적하십니까?
오냐, 내가 이 마당이 터전에, 내가 여기 수원 화성에 내가 터줏대감이고, 내가 여기 오신 여러분들한테 복주로 내가 복대감이십니다.
아, 예. 아이고, 아주 잘 오셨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터줏대감님을 모시고 오늘 오신 분들에게 복 많이 주려고 오셨잖아요.
오냐, 오냐,
아, 복도 많이 주세요.
그렇지. 오냐, 내가 여기 오신 여러분들 오시는 길에도 복을 드리고 가시는 길에 내가 복을 많이 드리마.
예. 그렇죠.
아셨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복 주세요.
자, 소리도 한번 지릅시다. 야, 자, 그럼 이번 저랑 하자. 한번 놀아보자.